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다가 뒤를 돌아봤는데 오늘 화요 예배 웬일로 이렇게 많은 <laughs> 성도님들께서 함께 하셨는지 참 감사했고 앞으로도 화요일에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오늘 주제 성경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인데요. 홀수절은 제가, 짝수절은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앞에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하죠. 너 백 있어? 라는 말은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전학 갔던 학교에서 난생 처음으로 들어봤던 말이었습니다. 일 년 전쯤 싸이월드가 복구되면서 이 복구된 사진첩에 남겨져 있는 사진을 통해 사람들이 많은 추억을 되살렸는데요. 덕분에 저도 친구에게 귀한 사진을 한 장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초등학교 시절 저의 모습입니다. 이사할 때 사진이 다 없어져서 기억할 만한 것이 없었는데 이렇게나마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제가 교복을 입고 있죠. 저는 경희대학교 쪽에 있는 삼육 서, 아, 서울 삼육 초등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오 학년 때 갑자기 집이 경기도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제가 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 학교에서 너 백 있어? 라는 소리를 듣게 된 것이죠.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다녔던 그 당시의 서삼초는 아이들이 욕도 하지 않고 참 순수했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그 백이 의미하는 게 단순한 가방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마음속에 어, 나 백 있지. 키티가 그려져 있는 예쁜 백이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친구들이 말한 백은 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너의 뒷배를 봐줄 든든한 사람이 있냐는 것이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곳에서 살아남으려면 백이 있어야 하는구나. 어, 흔히들 라인 타기, 학연, 지연, 혈연 등 우리는 인맥이 곧 힘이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죠. 또 대한민국에는 수저 계급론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나의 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든든한 부모를 만난 사람들을 금수저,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흙수저, 금, 은, 동, 흙으로 자신의 위치를 나눠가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수저계급론이나 라인 타기 등 모두 든든한 뒷배를 바라는 사람들의 간절함이 만들어낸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백이 있으신가요? 말을 바꿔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세 인물을 통해 우리가 우리를, 우리의 모든 든든한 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처음으로 인물입니다. 자, 여호수아와 갈렙인데요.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 두 사람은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을 지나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을 뽑아 총 열두 명이 정탐을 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모세에게로 왔을 때 두 부류로 나뉘어져서 의견이 갈라지게 됩니다. 먼저 열 명은 가나안에 사는 아낙 족속들이 너무 크다는 거였습니다. 너무 크고 너무 거대해서 우리가 메뚜기처럼 작고 약하기 때문에 그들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했습니다. 밤새 울면서 이곳으로 인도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고, 그냥 우리를 애굽에게 두지 왜 이곳으로 이끌어냈냐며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열 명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그들은 비록 아낙 족속들이 크고 이스라엘이 작았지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들이 밥이라고 얘기한 것은 정말 확신에 찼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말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다들 예상하신 것처럼 바로 여호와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면 불가능한 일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긴 것이죠. 혹시 열 명의 정탐꾼처럼 안 될 것 같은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눈앞에 닥친 상황이 너무 커 보여 해낼 수 없을 것 같을 때 우리 모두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럴 땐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으로 보고했듯 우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요나단입니다. 사울의 아들이죠. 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과 전쟁하려고 믹마스의 길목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보다 해변의 모래같이 많았고 많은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이나 되었습니다. 그에 비해 이스라엘은 사울 왕과 삼천 명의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 놀라 두려워하며 이곳 저곳으로 피해 숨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이스라엘에게는 대장장이가 없어서 사울과 요나단 이외에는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의 왕인 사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싸우러 나가야 했지만 그의 믿음은 부족하였고 이런 상황에서 싸우러 나가기를 주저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아들인 요나단이 나선 것입니다. 아버지께 알리지 않고 자신의 병거를 들어주는 소년에게 블레셋 군대에게로 가자고 한 것이죠.
블레셋 군대로 가는 길에는 이편 저편에 험한 바위들이 있었지만 요나단과 병기를 든 소년은 함께 그 길을 헤쳐나갔습니다. 요나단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자신들을 도와줄 것이며 하나님이 일하시면 사람이 많으냐 적으냐 보다는 그 둘이 물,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다고 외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블레셋 진영에 다 와갔을 때 요나단은 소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만일 이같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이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붙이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이렇게 말하고 난 후 요나단과 소년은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띄게 됩니다. 그리고 그 블레셋 사람들은 둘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과연 어떤 답이 나왔을까요? 바로 이리 와봐라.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를 요나단의 손에 넘긴 것입니다. 그 순간 요나단과 소년은 험한 바위를 손발로 붙들고 올라와 둘이서 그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결국 긴 싸움 끝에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을 이리저리 흩으시고 요나단 앞에 엎드러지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땅을 진동시키셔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칼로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결국 이스라엘에게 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끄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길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요나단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단은 블레셋과 싸우러 갈 때 사람의 많고 적음이나 무기의 여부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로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간 것이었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선 결코 해내지 못할 방법으로 요나단을 전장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만약 요나단이 블레셋의 많은 군사들과 그들이 들고 있던 무기에 겁을 먹어 싸울 용기조차 내지 않았다, 않았다면 뒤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실 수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요나단과 같은 믿음과 담대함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하리라 생각됩니다.
이 사진 속 인물은 쇼미더머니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유명해진 래퍼이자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는 비와이입니다. 이 비와이가 한 집회에서 이러한 간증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 간증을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범한 랩을 하고 음악을 만들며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랩을 하고 음악을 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달란트라고 생각하고 쇼미더머니 시즌 사라는 랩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 시즌인 쓰리에서 잘 되었던 사람들을 보면 실력이 있었던 것도 있었지만 다, 다 든든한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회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던 저는 오로지 나의 등 뒤에 있는 하나님뿐이라는 세사, 생각을 계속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딱 오디션 현장에 가니까 갑자기 위축되었고 두려웠고 지나치게 겸손해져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 결과 오디션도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무엇 때문에 떨어졌을까 고민하던 중 저는 단순히 실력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어떠셨을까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한참을 기도하던 중에 이 말이 딱 꽂히더라고요. 내 아빠가 난데 내가 대체 누구를 무서워하니? 너를 만든 사람이 이 우주를 만든 존재인데 너는 누구를 두려워하니? 라고요. 저는, 그리고 저는 겸손이 세상 앞에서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 저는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고 오히려 세상 앞에서는 떳떳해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 담, 당당해지기로 한 비와이는 다음 시즌 파이브의 우승자가 됩니다. 잘난 사람들 속에서 주눅들어 있었던 그였지만 세상 어떤 백보다도 든든한 하나님의 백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난 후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괜히 주눅들 때도 있고 내가 초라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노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어려움을 만나면 당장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의 힘 또는 세상의 힘을 빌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앞서 말한 이야기를 살펴보면 모두 한, 모두 하나같이 그럴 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뒤에 든든하게 서 계신다고요. 사실 여호수아와 갈렙, 요나단 외에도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 골리앗은 이겼고, 모세는 홍해를 가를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 모세는 홍해를 갈랐습니다. 베드로는 병을 치유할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 베드로는 못 걷는 자를 걷게 했습니다. 우리도 때론 두려움을 이길 수 없고 나에게 맡겨진 많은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능력이 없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버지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화면의 이 사진은 제가 작년에 제주도를 다녀오면서 비행기 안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비행기 안에서 가만히 앉아 있다가 창문을 딱 보았는데 그 순간 눈앞에는 카메라로 담을 수 없는 장관이 펼쳐졌습니다. 어두운 밤 하늘에서 하늘에서 떨어진 것 같은, 별들이 떨어진 것 같은 이 불빛이 빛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본 땅은 정말 티끌같이 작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넋놓고 보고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땅에 사는 우리는 이렇게 땅이 커 보이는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얼마나 작아 보일까? 이 거대한 지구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것보다 큰 하나님께서 나의 백이 되어주신다는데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고 있었던 거지? 라고요. 그는 우리 우편에 있는 그늘이시다. 그는 우리 곁에 꼭 붙어 걸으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주는, 우리, 그, 주는 그를 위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하는 사람들 곁에 매우 가까이 오신다. 그는 모든 사람을 알고 계시며 그 이름까지 알고 계신다. 오, 참으로 놀랍도다. 우리가 가진 그리스도의 부드러운 사랑의 보증이여.
성도 여러분, 우리 뒤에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무엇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능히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항상 까먹는 하나님께서 옆에 계신다는 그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는 무슨 빽이 있니? 라는 세상의 질문에 자랑스럽고 당당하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죠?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성경절 읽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